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정말 입지가 매력적인 분양단지 하남 에디피스. 당해 조건 때문에 청약을 포기하셨다면 여전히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컨택이 안 되면 반드시 우회로가 있는 건 우주의 질서죠. 그러니 포기가 길을 막는 것이지 기회가 없어서 길이 막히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남 에디피스에서 막힌 길 어떻게 뚫어야 할까요? 바로 다음 달 진행되는 사전 청약입니다. 삼 기 신도시 중에 가장 입지가 좋은 곳을 찍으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주저함 없이 바로 하남 교산이라 말할 것입니다. 그만큼 교산 신도시는 서울 도심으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공격적인 서울 접근성을 가지고 있죠. 교산의 태생적 입지는 북쪽으로 강일과 미사, 남쪽으로는 감일과 위례, 서쪽으로는 송파와 강남, 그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태생적인 입지는 진골이 아니라 성골, 선천적인 귀족이죠. 입지만큼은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겁니다. 교산의 공급 물량은 총 삼만 삼천육백칠십사 가구입니다. 공공분양, 민간분양 투트랙으로 가죠. 이십오 퍼센트가 공공분양, 삼십오 퍼센트가 공공임대, 사십 퍼센트 민간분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내가 공공으로 갈지 민간으로 갈지 선택지를 잘 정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니면 아예 물불 안 가리고 갈지자로 가겠다고 생각하셔도 좋은 전략입니다. 공공이든 민간이든 당첨만 되면 꿀이죠. 단군 이래 최대의 재건축 물량을 자랑하는 곳 바로 둔촌주공 나이아가라 물량을 가지고 있죠. 무려 만 이천 가구를 쏟아내게 됩니다. 교산 신도시는 딱 세 배 정도 되겠네요. 단일 재건축지와 신도시를 비교하기에는 체급 차이가 워낙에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입지가 좋은 곳에서 이만한 물량이 나온다는 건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절호의 기회일 수 있습니다. 작년에 삼 기 신도시 계획이 발표될 때만 해도 머나먼 정글같이 느껴졌었는데 이제 당장 코앞으로 다가왔죠. 바로 다음 달 십일월에 본격적인 사전청약을 받게 됩니다. 십일월 사전청약 공급 규모 에이 원 블럭 천백 세대입니다. 평형은 조금 아쉬워요. 죄다 육십 제곱 이하입니다. 공공분양이기 때문에 육십 제곱 이하는 자산과 소득 기준이라는 일정한 컷이 존재하죠. 만약 중대형으로 노리신다면 내년으로 넘기셔야 할 듯합니다. 교산은 일정한 당첨 비율이 있습니다. 당해 지역 이십 퍼센트, 경기 지역 삼십 퍼센트, 서울, 인천, 경기 오십 퍼센트입니다. 당해 거주자가 유리한 건 총 세 번의 기회가 돌아온다는 거죠. 단판으로 끝나는 서든데드가 아니란 얘기죠. 삼 세판, 두 번의 패자 부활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사는 것만으로도 타 지역에 사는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청약 기회를 두 번 더 가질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해가 무서운 겁니다. 그러나 솔루션이 있죠. 사전 청약 때 하남에 거주하기만 하면 청약 자격은 주어집니다. 원래는 이 년 이상이라는 자격 조건이 붙는데 모자란 거주기간은 본 청약 때까지 채워주기만 하면 됩니다. 한마디로 시간을 벌 수 있다는 얘기죠. 십일월 교산 신도시 사전 청약은 공공분양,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으로 나뉘죠. 특별공급이 압도적으로 많을 거고요. 자격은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이 년 이상 납입, 오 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됩니다. 육공제곱 이하에서 소득기준 신혼부부 백에서 백사십 퍼센트, 생애 최초 백에서 백삼십 퍼센트, 다자녀 백이십 퍼센트, 노부모 공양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자산 기준은 부동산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자동차 삼천사백구십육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전세금은 자산에 포함되지 않고요. 다자녀 특공, 무주택 세대원 만 십구 세 미만 미성년 자녀 세 명 이상 부양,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입니다. 노부모 공양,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하셔야 자격조건 갖출 수 있습니다. 신혼부부 특공, 결혼한 지 칠 년 이내 무주택 세대원, 예비 신혼부부 만 육 세 이하 한부모 가족, 청약통장 육 개월 이상이 되겠네요. 생애 최초 특공, 평생 무주택 세대주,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공고일 전 선납금 육백만 원 이상 납입하셔야 됩니다. 소득세 증빙하셔야 되고요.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통장 이십사 회 납입한 세대주, 그리고 당첨자 선정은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 저축 총액이 많은 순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교통환경, 십일월에 사전청약을 받는 교산 신도시 에이원 블럭은 하남 검단산역과는 직선거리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남시청역과는 한정거장, 거의 에디피스와 맞먹는 입지죠. 공공분양이니 분양가도 훨씬 저렴할 거고요. 진입 가능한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교통호재 삼 호선 연장 확정, 이게 거의 교통반전의 방아쇠가 되어버렸습니다. 삼 호선 오금역 라인이 오 호선 하남시청역에 직격 도킹이 되는 거죠. 이거 굉장한 호재죠. 한마디로 송파와 하남이 직결이 됩니다. 이번 주에 분양을 시작하는 하남 에디피스가 왜 그렇게 많은 러브콜을 받을 수 있었겠습니까? 하남시청역 때문에 그렇죠. 아파트 껍데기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중요한 건 아파트가 어느 역에 걸쳐 있느냐죠. 에디피스가 하남의 중심으로 가장 경쟁력 있는 아파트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는 것은 바로 삼 호선 연장 호재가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가뜩이나 오 호선이 지나가는 곳들도 철판구이 입지를 가진 곳들 아닙니까? 정말 뜨겁다 못해 딜 정도로 달아오른 곳인데 삼 호선 연장으로 인해서 송파에서 하남으로 직격해 들어오는 지하철 파이프라인이 연결되니 이건 그냥 오일머니를 뽑아 올리는 원유 파이프와 다름이 없겠습니다. 삼 호선 연장의 중추역인 오금역은 다름 아닌 강남과 연결되는 아주 좋은 지하철 라인이죠. 대치, 도곡, 터미널, 잠원, 신사 등등등 강남의 주요 역사를 완전히 훑고 가는 노선이죠. 이 라인이 하남시청역과 연계가 된다면 교산은 그대로 강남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되는 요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삼 호선 역사가 무려 세 개나 관통하죠. 완전 진주를 꿰어서 목걸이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역이 세 개나 신설이 되면 교산 신도시에 살면서 상대적으로 역과 멀어서 삼 호선 수혜에서 소외되는 지역은 없을 듯합니다. 보이지 않는 입지적인 강점은 시간이 갈수록 아파트 경쟁력을 들어올리게 될 겁니다. 이런 호재 때문에 하남 에디피스 청약 접수 전부터 들썩거리기 시작하고 있죠. 하남 에디피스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빠지셔서 상사병에 걸리신 분들은 자리를 털고 머리에 두른 흰수건 풀으시고 교산 신도시로 방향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입지 하남 에디피스와 비교해도 끄떡없는 곳입니다. 교산 신도시 역시 똑같은 교통반전의 혜택 누리게 될 겁니다. 그러니 당해 자격 조건 때문에 이번에 하남 에디피스 청약하기도 전에 그 기회를 놓치신 분들 있다면 절대로 기죽지 마시고 교산 신도시 사전 청약을 노리시기 바랍니다. 주변 학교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죠. 하남 천연초, 하남초등학교, 하남중학교 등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교산 신도시 에이원은 일단 북쪽으로 공동주택지구, 그리고 중앙에는 공원, 또한 그 아래로는 교육시설, 제일 중요한 자족시설이 남쪽에 들어서게 됩니다. 일단 주거지구와 함께 자족 복합 기능을 더하는 도시로 발전할 수 있게 될 예정입니다. 적어도 베드타운은 되지 않을 자생력 있는 도심으로 발전하게 될 겁니다. 하남 에디피스 진입을 놓치신 분이라면 교산 신도시로 방향을 설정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가 될 듯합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교산의 입지는 첫째, 지하철 주요 노선과 연계된다는 점입니다. 하남은 강남과 송파를 아우를 수 있는 서울의 주요 입지로 우뚝 서게 될 가능성 높습니다. 둘째, 주변 도시와의 상승 효과죠. 미사와 감일, 위례 사이에서 동반 상승 효과를 낼 수 있는 곳입니다. 셋째, 교산은 개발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기존의 인프라가 잘 조성이 돼 있어서 맨 땅에 헤딩하듯이 삽을 뜨는 것이 아니라 그 속도는 더욱 빨라질 예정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부동산을 잡아내기 위해선 움직이는 눈으로 예리하게 골라낼 수 있는 픽이 있어야 됩니다. 그 탁월한 선택을 가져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